디모데전서 서론. 본 서신은 바울의 후계자로 에베소 교회를 돌보고 있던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낸 바울의 개인적 편지이다. 목회 서신이라 불리워지는 본서는 모든 시대에 적용되는 공중예배, 성도의 친교, 교회 직분자의 자격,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계, 교회 질서에 대한 교훈, 목회자의 자세에 대한 가르침이 체계적으로 기술되어 있다. 바울의 사랑하는 동역자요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는 루스드라, 현재의 터키 태생으로 바울이 루스드라를 첫 번째 방문하였을 때 그리스도께로 인도되었다. 헬라어 본문에는 프로스 디모데온 알파라는 제목이 붙어 있고 바울이 1차 투옥에서 석방되어 재수감되기 이전인 AD 63년에서 65년경에 기록되어졌다. 에베소 교회의 잘못된 가르침을 시정하기 위해 디모데를 보낸 바울은 영지주의 이단을 특별히 경계하고 에베소 교인들을 윤리적으로 연단하며 교회 조직의 효과적인 운영과 올바른 목회 지침을 제시해주기 위해 본서를 기록했다.